보훈대상자는 의료비 대부분을 감면받는데요. 보험가입 시 팁이 있을까요? 혹시나 해서 묻습니다라고 했어요. 보훈대상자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굉장히 애매하고, 대부분 보면은 뭐 보훈대상자라든가 아니면 차상위 계층 있죠. 차상위 계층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의료비 같은 거 지원들을 좀 많이 좀 받거든. 그런 경우에는 실비보다는 진단비 위주로 가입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보훈대상자 같은 경우는 보훈병원 가면 100% 다 해주거든. 그리고 일반 민영병원에서 하면은 물론 뭐 돈은 들어가지만 대부분 보면 이게 보훈병원에 간단 말이야. 그런 분들은 사실 실비는 조금 맞지 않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냥 진단비 개념으로, 왜? 진단비는 중복보상이 되는 거니까 치료비만 안 나오는 거지 진단비는 얼마든지 다 나오는 거거든요. 치료비만 해주는 거란 말이에요, 보훈병원은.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진단비 위주로 크게 가도 상관없다. 아시겠죠? 우리 홍석현님? 아유, 그래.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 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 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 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